한때 텅스텐 광산으로 이름을 날렸던 구래리입니다. 이곳이 옛날에 번화했던 상동 시외버스 터미널 자리입니다. 저 산 보이는 안쪽으로 대한중석 텅스텐 광산이 있습니다. 지금은 알몬티로다가 소유권이 넘어갔죠. 그래서 알몬티 대한중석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터미널 앞에는 옛날 이쪽 구래리가 번성했던 시절의 내용을 담은 이런 동상이 서 있습니다. 담배 매표 옛날 모습이죠. 시외버스 터미널 얘기가 있고, 이쪽은 완전 오지죠. 오지고 행정구역상은 영월로 들어가지만 요 산 너머가 태백입니다. 태백권에 가깝죠. 이쪽이 텅스텐이 한참 유명했던 시절에는 인구가 삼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작년 기준으로 이쪽 인구는 구백구십오 명이라고 합니다. 포항 시절에 삼만 명의 인구를 자랑했던 제이의 명동으로 불렸던 곳이 대한중석이 문을 닫으면서 이렇게 천 명도 안 되는 아주 작은 산골 마을로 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영월군이 파악한 폐광지역 빈집은 상동읍이 칠십일 곳, 북면 오십사 곳, 중동면 십삼 곳, 김삿갓면 십칠 곳, 영월읍 이십이 곳 등 모두 백칠십칠 곳에 달한다고 합니다. 당시 광산에서 일했던 광부들의 모습을 재현한 그런 동상이 이쪽에 있습니다. 텅스텐을 채취하던 모습을 재현한 것 같네요. 이쪽은 광부 가족들이 살았던 모습을 재현한 것이고, 광부들이 힘든 일을 끝내고 이렇게 막걸리 한잔하던 모습을 재현한 동상이 있습니다.
동상 뒤로는 당시 광물을 운반했던 운반 차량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그냥 봐도 상당히 산골이죠. 깊은 산골 오지로서 예전에 이쪽이 지금은 뭐 길이 좋아져서 도로가 좋아졌지만 예전에는 여기 오려면 아주 오지에 가까웠죠. 충북 제천을 거쳐 가지고 이쪽으로 오거나 아니면 저쪽 태백 지역에서 이쪽으로 오는 막 그런 방법이 있었습니다. 저 뒤에는 알몬티 회사의 건물이 있습니다. 텅스텐 가격이 폭등하면서 중국의 원자재 가격이 비싸지면서 다시 뭐 텅스텐 광산을 재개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직까지 뭐 특별한 움직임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대한중석이 폐업을 한 것도 중국의 저가 텅스텐 가격 때문에 문을 닫았는데 지금은 다시 또 중국의 텅스텐 가격 희귀광물 수출 억제 정책에 따라 가지고 텅스텐 가격이 비싸지고 수출을 잘 안 하니까 다시금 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텅스텐 광산이 호황이던 시절 이쪽에 인구가 삼만 명이 넘었다고 하니까 웬만한 도시 못지않은 굉장히 번화했던 곳이죠. 지금은 이렇게 그냥 조용한 산골 마을에 빈집들이 많이 있-, 보입니다. 여기도 지금 빈집으로 방치가 되고 있네요. 광부들과 그 가족들이 떠나니까 당연히 빈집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빈집 흔적과 집이 철거된 텃밭 이런 흔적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집이 완전히 다 그냥 무너져 버렸네요.
영월군 폐광 지역에 현재 빈집만 백칠십여 곳에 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행된 정부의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에 따른 폐광이 잇따르면서 광부들이 사용했던 사택이 빈집으로 지금까지 흉물스럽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빈집 철거에 나서고 있는 영월군이지만 빈집의 소유자 대부분이 타지에 거주하고 있고 전체 영월군 읍면의 빈집 삼백사십오 곳 중에서 철거나 일부 상태가 양호한 빈집의 리모델링을 거쳐 공공목적의 활용에 동의한 소유자들은 극히 일부라고 합니다. 이에 영월산업진흥원장 엄모 씨는 최근 국회를 통과한 고향사랑 기부금에 관한 법률을 적극 활용해 노인성 질환 전문 병원 유치와 청년 창업, 여성 및 중고령자 활용 경제활동 방안을 마련한 시골형 복합문화 체험 공간을 조성해서 개선 방향을 모색할 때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쪽 중턱에도 무너진 형태 대문만 있는 그런 빈집이 보이네요. 드론으로 이쪽 구래리 마을을 자세히 촬영하려고 했는데 보시다시피 저 위에 고압선이 지나갑니다. 고압선 근처는 자기장이 강해가지고 드론이 조종이 거의 불가합니다. 위험해가지고 어려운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들은 알록달록 예쁘게 페인트 칠을 했는데 이렇게 빈집이 너무 많습니다. 이쪽 뭐 한우 써 있는 거 보니까 정육점이었나 봅니다.